설탕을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넣는 게 뭐냐면 깨소금이에요. 깨소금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마늘이 들어가야 되겠죠. 마늘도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참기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게 있는데 고춧가루인데요. 오늘은 굵은 고춧가루를 사용할 거예요. 자, 여기에 보면 굵은 고춧가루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넣는 게 맨 마지막에 넣는 게 뭐냐면 간장입니다. 간장을 이렇게 넣어주시게 되면요. 이게 무슨 양념장이야? 비빔밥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자, 보세요. 어떠세요? 양념장이 굉장히 껄쭉해졌죠? 근데 이렇게 껄쭉한 양념장이 5분이나 10분이 지나면요, 간장에 풋고추, 홍고추, 그 다음에 파 같은 게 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진한 양념장으로 변신을 합니다. 자, 처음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파란 걸 담아주세요. 호박 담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 이렇게 양념장을 올리는 거예요. 양념장을 듬뿍듬뿍 올려야 맛있거든요. 호박 올려주고, 그 다음에 올리는 게 뭐냐면 감자예요. 감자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또 양념장을 올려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놓는 게 뭐냐면 가지거든요. 가지 지진 거 이렇게 놓고, 네. 그 다음에 여기다 또 양념장. 이 순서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요거 하나만 먹게 되면요, 굉장히 아주 맛깔스러운 그 삼색 지짐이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기 싫으면요, 하나하나 하기 싫으면은 이거를 갖다가 쭉 담고 양념장을 위에다 이렇게 술술술술 뿌려도 괜찮거든요. 자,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었습니다. 야채 세 가지 가지고요, 근사한 요리같이 만들었는데요. 제가 앞에다 내놔보도록 하죠. 자, 여기다 이렇게 내놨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식탁에다 내놓게 되면요, 와, 오늘은 참 뭔가 상이 화려하다라는 느낌을 받으셨을 텐데요. 그럼 오늘 만들어 본 매콤한 더덕을 곁들인 차돌박이 구이와 삼색 지짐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